안녕하세요. 13kg 감량한 청담맥 이원장입니다. 의사고요, 한의사 아닙니다. 2012년 미국에서 처음 발매된 큐시미아가 2020년 한국에서 출시되었습니다. 좀 오래 걸렸죠? 해외에서 만든 약들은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입증되고 나서 들어오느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기다림을 거쳐서 들어온 약들 중에서도 나중에 잘못돼서 퇴출되는 약들도 많고요. 큐시미아는 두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진 약인데요. 두 가지 성분 중 펜터민은 널리 알려진 성분입니다. 국내에선 디에타민, 휴터민 등의 약품명으로 처방되고 있고요. 식욕억제 기능은 교감신경을 항진시킴으로써 먹고 싶은 생각을 줄이게 만들죠. 이게 어떤 식으로 작용하냐면 말이죠. 입안이 마르고 긴장된 상태에선 입맛이 없어지죠. 바로 그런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좀 더 몸을 움직이게끔 하고요. 토피라메이트는 편두통과 간질에 쓰이는 약입니다. 간질 증상이 일어날 때 뇌에서 강한 신호가 나타나는데 이런 신호가 폭식할 때도 나타나죠. 이 약은 펜터민과는 다르게 기분을 약간 다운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사 귀찮음 이런 느낌이죠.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 복합체인 큐시미아가 주목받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강력한 체중 감량 효과 때문이죠. 최근에 미국 FDA의 승인을 받은 비만 치료제인 벨빅, 콘트라브, 제니칼, 그리고 주사제인 삭센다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 큐시미아는 벨빅, 콘트라브, 제니칼보다 효과가 좋았고 삭센다보다도 체중 감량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최근에 벨빅이 암을 발생할 수 있는 위험 때문에 시장에서 퇴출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사용하지 않을 약이란 얘기죠. 쓸 수 있는 식욕 억제제가 한 가지 줄어들었습니다. 2013년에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28주 동안 펜터민만 사용한 환자, 토피라메이트만 사용한 환자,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같이 사용한 환자군의 체중 감량을 추적 관찰한 결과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를 같이 사용했을 때 체중 감소 효과가 가장 컸던 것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로는 장기간 복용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2018년 9월에 미국 FDA는 장기간 복용할 수 있는 비만 치료제로 제니칼 같은 지방흡수 억제제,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복합체인 큐시미아, 콘트라브, 그리고 주사제인 삭센다로 정하게 됩니다. 장기간 복용 가능한 약들 중 부작용이 적은 순서대로 나열하면 제니칼, 큐시미아, 콘트라브, 삭센다 순입니다. 제니칼은 지방 흡수 억제제고요. 약을 먹고 나면 대변에 기름이 많이 섞여 나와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불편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거든요. 결론적으로 장기간으로 복용하게 된다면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복합체인 큐시미아 아니면 삭센다 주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될 듯합니다. 여기서 장기간 복용이란 52주, 즉 1년 이상을 말합니다.
서로 다른 두 가지 성분의 약을 복용할 경우 상승시키는 작용도 있고 상쇄돼서 줄어드는 작용도 있기 마련입니다. 어떤 성분을 더 많이 포함하고 있냐에 따라서 그 작용도 조금씩 다르게 나오고요. 그래서 큐시미아는 총 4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큐시미아에서 잘 발생하는 부작용으로는 주로 발끝, 손끝 피부에서 느껴지는 얼얼한 증상, 피곤함, 입맛이 변함, 불면증, 변비, 그리고 갈증입니다. 이 약은 녹내장, 갑상선 항진증, 임신 중이신 분들은 드시면 안 되는 약이고요. 큐시미아가 두 가지 성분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약이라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런데 똑같이 합쳐진 것이 아니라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의 지속시간이 다르게 합쳐져 있습니다. 이 말은 약을 먹고 나면 펜터민 효과는 4시간에서 6시간 가고 토피라메이트는 7시간에서 9시간 지속된다는 거죠. 약을 먹고 난 후에 6시간 정도 지나면 펜터민 효과는 사라지고 토피라메이트 효과만 남게 되는 겁니다. 용량에 따라서 총 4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편의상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로 얘기하겠습니다. 식욕억제제를 처음 접하시는 경우엔 1단계부터 시작하시면 되고요. 이전에 펜터민 계열의 약을 복용하신 경험이 있다면 그 정도에 따라서 단계를 올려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진료 후에 처방받으시면 되고요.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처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펜터민 계열의 약을 드시고 심장 두근거림이나 불면증이 심해서 복용하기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큐시미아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먹는 특성과 펜터민의 효과가 짧기 때문이죠. 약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큐시미아 2단계를 처방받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국내 판매 전이라 말씀 못 드렸던 가격에 관한 것과 어떤 분들이 먹으면 괜찮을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